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 현재 날짜 7월 8일 오전 11시 반을 넘어가고 있고, 오늘 캣인어독스월드 보도록 할 텐데 캣인어독스월드 엄청난 호재 소식이 있습니다. 네, 그 소식 이따가 말씀드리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디서 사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쵸? 네, 현재는 여기 밑으로 빠지지만 않는다면, 여기 밑에 빠지지만 않는다면 다시 한번 담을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보수적으로 했을 때는 일봉 차트가, 차트 일봉 캔들이 여기 검은색 추세선 보이시죠? 여기 위로 올라와 있을 때 매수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당장 단기간적으로 봤을 때 이런 구간까지 갈 수가 있어요. 일단은 여기 4.43 단기 스윙으로 노릴 수 있다, 단타로 노릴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구간도 이런 데 있겠죠. 여기를 이제 여기가 진짜 중요한데 여기를 뚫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찍고 내려오느냐 이런 거 실시간으로 계속 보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타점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가 이제 5.19 정도 되거든요. 5.2 밑으로, 5.2 밑으로 여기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포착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한번 크게 노릴 수 있는데, 바이낸스 차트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중요하다고 했죠. 바이낸스 선물 차트, 네, 선물 차트 중요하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여기만 넘게 되면 한번 크게 한번 오를 수 있다. 어디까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거든요. 현재 가격으로부터 해서 한 130% 상승 바라볼 수 있다. 2.3배죠. 2.3배. 네, 그렇게 되면 네, 여기서 2.3배면 네, 8.3 구간, 8.3 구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8.3 구간. 네, 그리고 뭐 이런데 넘어서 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계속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캣인어독스월드 상장되어 있는 거 보면 바이비트, 업비트, 빗썸 이렇게 있는데 아직 바이낸스 현물은 상장 안 되어 있어요. 바이낸스는 현재 선물 시장에만 상장되어 있고 현물 상장이, 그런데 오늘 제가 찌라시를 받았습니다. 네, 공개해 드리게 되면 7월 8일 오늘 제가 관계자를 통해 받은 찌라시인데요. 네, 캣인어독스월드 바이낸스 현물 상장이 있다고 합니다. 일정 몇 월 며칠이라고 하네요 라고 제가 전달받았죠. 그런데 이거 유튜브 법적 문제 때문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몰래 비밀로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 정보 그리고 타점 같은 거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네, 캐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네, 타점 같은 거 계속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단타, 스윙, 장타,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세요. 그리고 비밀 상장 정보 제가 알려드렸죠. 최근에도 보게 되면 제가 비밀 상장 정보 많이 알려드렸는데 뭐가 있었냐? 제가 무댕 상장 정보 입수했습니다라고 알려드렸었죠. 6월 5일에 알려드렸어요. 단독 공개한다고 알려드렸었는데 6월 5일에 어떻게 됐죠? 지금 보게 되면 네, 제가 또 한 번 잡아드렸었죠. 6월 25일에 대형 거래소 상장 정보 여기에서 반등 시작합니다 라고 200원대 밑에서 여기 넘었을 때 잡아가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폭등 나온다고 상장비 노리라고 제가 알려드렸었죠. 무댕 어떻게 됐죠? 업비트 상장했습니다. 업비트 상장했어요. 상장 정보 완벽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 그 제가 추천한 후로 빗썸에서는 무댕이 이제 상장빔으로 한 60%가 넘게 갔습니다. 제가 추천한 후로 다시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때죠. 이때인데 네, 거의 70%가 넘게 상장빔 나왔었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렇죠? 이런 정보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갤럭시아 코인, 네, 아실 겁니다. 원래 빗썸에 상장되어 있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상폐가 됐죠. 그런데 이제 갤럭시아 코인의 고팍스에서 이제 물량을 딱 모으고 상장 일정 제가 알려드렸죠. 이때가 3.48원이었는데 6월 9일에 어떻게 됐죠? 일주일도 안 돼서 3배가 넘게 올랐어요. 상장빔 코인원 상장을 했습니다. 네, 지금 코인원 상장 보이시죠? 네, 그래가지고 고팍스에서 다시 보게 되면 이때 제가 알려드렸는데 2점 후반대에서 3원대에서 처음에 알려드렸었는데 3배가 올랐죠. 제가 상장한다고 알려드리고 나서 완벽했어요. 정보. 제가 드리는 정보는 거짓이 없습니다. 아주 완벽한 정보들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 있고, 이때 보세요. 일주일도 안 돼서 9원까지 갔었죠. 지금 다시 내려왔는데, 상장 후에 다시 내려왔는데, 이렇게 상장 정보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언젠지 알아야 타이밍 잘 맞게 팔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러한 정보들 계속 드리고 있고, 네, 그리고 캣인어독스월드 타점 잘 받아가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폭등 나올 코인 오늘도 보게 되면 아모코인이라든지 템코 뭐 폭등 나왔죠. 반등 나왔는데 제가 이것도 다 알려드렸어요. 제가 미리미리 다 알려드렸어요. 이런 정보들 계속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바닥에서 출발하지 않은 코인들, 폭등 나올 코인들, 네, 비밀 상장 정보 싹 다 알려드립니다. 네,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항상 폭등 나올 코인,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 추천해드리죠. 네, 최근에 보게 되면 네, 오늘 같은 경우에 아모코인이 지금 폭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거 언제부터 알려드렸죠? 6월 24일에 제가 아모코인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이때가 0.9원이에요. 0.9원.
그쵸? 지금 보시게 되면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선이었던 구간을 뚫고 나와가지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리고 한번 왜 올라갈 수 있냐면 최근에 좀 너무 많이 횡보를 했어요. 네, 좀 박스권 안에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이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최근에 보시게 되면 카이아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카이아를 좀 보게 되면 카이아가 좀 많이 올랐죠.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140원대부터 추천드렸어요. 보시게 되면 제가 언제 추천드렸냐, 카이아를. 네, 140원대부터 추천드렸습니다. 2개월 전에. 안랩 카카오코인 인수 지금 바닥입니다. 다 주워 담으세요라고 카이아 알려드렸었죠. 네, 지금 카이아 어떻게 됐죠? 지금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밀 찌라시, 상장 찌라시 정보 알려드렸었죠. 네, 지금 제가 추천드렸을 때부터 2배가 넘게 올랐어요, 현재. 그리고 그동안 타점 계속 다 잡아드렸죠. 뭐 처음에 여기 사가지고 파는 거, 그 다음에 다시 재매수하는 것까지 다 알려드렸었습니다. 지금 네, 카이아 계속 지금 충분히 엄청난 상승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이아 계열들의 코인들을 주목해봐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카이아뿐만 아니라 지금 카이아 계열인 식스가 많이 올랐어요. 네, 잡코인 중에 잡코인이죠. 빗썸 잡코인 중에 카이아 계열들의 코인들이 몇 개 있는데, 네, 보시게 되면 제가 오늘 추천드렸어요. 오늘 네, 카이아 계열 빗썸 잡코 주목해보세요라고 식스. 네, 제가 이때 알려드렸죠. 템코, 그리고 옵저버, 아지트, 위드, 슈퍼워크, 마브렉스, 클라이다이슨, 이건 BTC라 좀 그렇고, 네, 지금 그래가지고 옵저버도 제가 이때 13일 전에 제가 다 잡아드렸었죠. 6월 24일에 이거 옵저버도 그 이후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지금 네, 아무코인 같은 경우도 6월 24일 이후로 지금 2배가 넘게 올랐어요. 거의 150% 가까이 올랐는데 2.5배 정도 올랐고, 옵저버 같은 경우에도 네, 제가 추천한 후로 70% 폭등이 나왔습니다. 6월 24일이면 이때인데 네, 70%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만 저는 잡아드립니다. 네, 그리고 템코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보시게 되면 여기 있죠. 템코 알려드렸죠. 네, 오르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반등이 나왔거든요. 한번 6월 24일 여기서부터 해서 지금 40% 가까이 오르고, 얘는 더 갈 거예요. 그리고 또 아직 안 간 게 있겠죠. 그러면 아지트 같은 거, 얘도 이제 곧 갈 때가 됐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얘도 이제 곧, 얘도 카이아 체인을 쓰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갈 가능성 높다. 그리고 슈퍼위크도 한번 충분히 갈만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얘도 한번 갈 때가 됐다. 그리고 위드, 얘도 갈 때가 됐다. 아직 안 갔기 때문에 다음 타자들이에요. 다 다음 타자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해 가시길 바라겠고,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또 폭등 나올 코인 어떤 게 폭등 나올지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세요. 7월 8일 비트코인 현황 좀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보시게 되면 1억 4,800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여기 계속 횡보하고 있어요. 횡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동평균선 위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잘 아리까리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이동평균선 위에 있다는 것은 가격대를 잘 지키고 있다는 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으로만 안 빠지면 됩니다. 빠지더라도 페이크 무빙으로 빠지더라도 다시 말아 올리는 모습만 보이게 되면 다시 한번 개미들을 털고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알트코인 불장 기대해 봐도 좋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이대로 빠져가지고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이런 데까지도 내릴 수가 있거든요. 네, 1억 3,600만 원대까지, 1억 3,600만 원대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깨지면 아주 빅숏이 나올 수 있습니다. 빅숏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오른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내리는 방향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항상 고민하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 위를 돌파해주고 이 고점을 넘어줘야겠죠. 그러면서 이 업비트에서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정말 중요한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바이낸스 차트는 좀 다르죠. 한국 비트코인 차트랑 다릅니다. 네, 고점이 돌파를 했어요. 이전 고점을. 네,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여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캔들이 지금 아리까리하게 약간 밑에 빠져 있어요. 다시 안정적이게 가려면 올라와야 됩니다. 캔들이 올라와서 버텨줘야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네, 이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추세선까지 아시겠죠? 네, 이평선 괜찮습니다. 아직. 네, 괜찮고 다 골든 크로스 상태이고, 지금 주봉을 보더라도, 네, 주봉을 보더라도 아직 괜찮은 상태이다라고 보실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크게 봤을 때, 주봉으로 크게 봤을 때 이런 지점 깨진다 하면 아주 큰 빅숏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아시겠죠?